보조 배터리 연결하고 옆구리에 있는 로고 버튼을 누르면 짜잔! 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올 초까지만 해도 번아웃, 무기력, 우울감, 일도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 해결책으로 이 악물고 카페로 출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름 카페 셋업이 갖춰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 외부 작업용 장비 셋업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cnn 에이타운 백팩입니다. 27리터다 보니 이것저것 다 우겨넣고 도라에몽처럼 다닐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크게 4곳인데 가장 뒷공간에 노트북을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파티션이 나눠지는데 15인치 사이즈까지는 안쪽 파티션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파티션이 아니더라도 이쪽 공간에 맥북프로 16인치 포함 에이수스 17인치 게이밍 노트북까지 충분히 들어갔습니다. 메인 수납 공간은 파우치나 텀블러, 키보드까지 욕심껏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안쪽을 보면 벨크로랑 메쉬로 분리된 파티션 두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 킬포라 할 수 있는 곳인데 antibacterial 수납 공간이라고 해서 UVC 램프가 있습니다. 이게 좀 독특했어요. 바로 아래 수납 공간에 보조 배터리 넣고 케이블 연결한 다음 측면에 있는 CNN 버튼을 누르면 로고 점등과 동시에 UVC 램프가 켜집니다. 마스크나 스마트폰 같이 오염도 높은 소지품 넣고 살균하는 방식인데 예전에 제가 UVC 램프 제품 테스트하면서 효과를 눈으로 확인한 다음부터는 종종 켜둬요. 그래서 여러모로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백팩이에요. 요 뒤쪽에 보이시죠? 영상 편집 때문이라도 거의 모든 작업에 맥북프로 16인치를 씁니다. 스크립트나 블로그만 작업할 땐 갤탭 S8 울트라를 가지고 다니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집이든 카페든 맥북프로 16인치 one tool로 쓰고 있어요. 최근에는 아이패드 미니 6세대를 끼고 살다시피 하는데 왜 진작에 안 샀을까 후회될 정도였어요. 얘는 별도 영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유그린 노트북 멀티허브 거치대입니다. 카페 테이블이 낮다 보니 한두 시간만 있어도 목 뒤쪽에 통증이 오는 것 같아서 거치대 쓰기 시작했습니다. 얘는 접이식이라 휴대가 편하다는 점, 4단계 높이 조절이 된다는 점을 특징으로 꼽을 수 있지만 여기 보이시나요? 자체 멀티허브가 내장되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SD, micro SD 슬롯, full size HDMI 포트, A타입 2개, C타입 하나. 얘 하나로 호환 걱정을 안 해도 돼요. 불편했던 점은 지지대가 따로 놀다 보니 거치나 접기가 한 번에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추가로 큰 사이즈 노트북 쓸 때 포트가 노트북 하판에 가려서 찾기 힘들다는 점, 그것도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현재 one pick으로 사용 중인 휴대용 키보드 Vissles LP85라는 제품입니다. 킥스타터 펀딩으로 알게 된 제품인데 윈도우냐 맥OS냐에 따라 키보드 레이아웃이 다릅니다. 물론 윈도우, 맥OS 포함 유무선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력 OS에 최적화된 레이아웃을 쓰는 게 훨씬 편하죠. 얘의 좋은 점 중 하나는 최신 맥북 프로 키 레이아웃을 적용했다는 거예요. Function, 컨트롤, 옵션, command 순으로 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레이아웃은 컨트롤, 옵션, command로 돼 있죠. 그래서 통일성 있게 쓰기에 편했습니다. 바디는 풀 알루미늄이고 키는 광축 스위치 기계식이라 휴대용 치곤 타공감이 확실히 좋아요. 조용한 카페나 도서관에서 쓰기엔 무리지만 제가 주로 가는 곳이 시끄러운 스타벅스라서 틀어놓은 음악이나 주변 소음에 묻히긴 하더라고요. 그럼 실제 타건음 한번 들어보세요.
요 정도? 멀티 페어링은 총 3대까지 지원하고 RGB 옵션도 있어요. 실측 30.6cm 정도 되고 로지텍 K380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예요. 다만 애플 매직 키보드가 고민될 만한 가격대이긴 합니다. 알리에서 구매한 키보드 파우치입니다. 알리에서 찾아보면 애플 매직 키보드나 로지텍 K380에 딱 맞는 사이즈의 파우치가 대부분인데 Vissles LP85는 K380보다 조금 큰 사이즈다 보니 선택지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구매하게 된 건데 의외로 만족스러운 점이 많았습니다. 하드 타입에 안쪽은 엠보싱으로 마감돼서 충격이나 방수에 강하고 내부에 있는 밴드 두 개가 키보드를 잡아줘서 흔들림도 줄여줍니다. 앞으로도 얘 쭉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또 하나의 최애템 BUBM 파우치입니다. BUBM 파우치는 다양한 사이즈로 여러 개 써봤는데 만족도는 얘가 최고인 것 같아요. 마우스, 케이블, 허브, 보조 배터리 등등 여러분들도 도라에몽 꿈나무 될 수 있습니다. 덕분에 가방 안은 쾌적해졌어요. 하드, 방수 타입이고 2단 구조라 덩치라 무게가 좀 있지만 백팩에 넣고 다니다 보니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아요. 벨크로로 파티션을 나눌 수 있고 정리뿐만 아니라 마음의 안식까지 주는 그런 애예요. 로지텍 MX Anywhere 2S입니다. 카페에서 쓰기에 MX 마스터 3는 크기나 무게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바꿨습니다. 3가 아닌 2S를 쓰는 이유가 좌우 휠 클릭 때문이에요. 참고로 3는 좌우 휠 클릭이 안 됩니다. 휴대성이나 무게가 월등히 좋기 때문에 본진에서도 요즘은 얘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독케이스의 6in1 멀티 허브입니다. 집에서도 독케이스 제품 쓰고 있는데 걔보다는 작으면서 SD, micro SD 슬롯이 함께 있습니다. 독케이스 제품들 특징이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현재 연결되어 있는 제품의 속도나 전력 등 상태 파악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그걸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진 않지만요. 개인적으로 써본 허브들 중에선 단연 손에 꼽을 만한 애예요. 하지만 가격이 조금 높다는 게 단점 아닌 단점이기도 해요. 멀티 충전기는 하이퍼주스 100W 4구짜리 쓰고 있습니다. C타입 2개, A타입 2개로 단일 포트로 쓸 때 최대 100W까지 충전할 수 있어서 맥북프로 16인치 포함 배터리 충전 걱정은 안 합니다. 얘는 해외 펀딩으로 구매했던 터라 11자 코드를 썼어요. 그 뒤로 돼지코로 튜닝하고 1년 정도 됐는데 아무 문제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패드를 빼면 안쪽은 11자 코드예요. 이런 코드 일체형 제품들이 케이블 연장이 필요할 땐 조금 불편한 부분은 없지 않더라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만족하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파우치 속 아이템, 유그린 애플워치 충전기입니다. 애플워치는 집에 있는 멀티 충전기나 휴대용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최근에 얘를 쓰면서부터는 훨씬 편해졌습니다. 얘는 보조 배터리나 멀티 충전기에 물려주면 바로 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휴대성이 극강이라 항상 가지고 다녀요. 일명 스파이더 삼각대라 불리는 레오포토 MT-03 미니 삼각대예요. insert cut 촬영할 때 유용하게 쓰는 아이템인데 두 개를 사서 하나는 집에 두고 하나는 이렇게 항상 휴대하고 다녀요. 다리도 이중 구조라서 다양한 앵글 잡기도 좋고 중량도 꽤 잘 버팁니다. 특히 마감이 훌륭해요. 다리에는 삼각대 홀이 있어서 조명이나 마이크 arm 같은 부수적인 아이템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얘 역시 가격이 미니스럽지 않다는 게 단점이지만 미니 삼각대 중엔 가히 끝판왕이지 않나 싶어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에코별도 챙기고 나름 제로 웨이스트 일환으로 텀블러도 항상 백팩에 넣고 다녀요. 그 중에서도 최애 픽은 SS 엠마 블랙이라는 제품이에요. 얘를 주로 쓰는 이유로 첫 번째는 뚜껑이 완전 밀폐되다 보니 가방 안에서 굴러도 액체가 새는 일은 없습니다. 음료 마실 땐 주둥이만 이렇게 열어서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좋았고요. 두 번째 이유는 저도 텀블러는 꽤 많이 써봤는데 컬러가 들어간 제품은 오래 쓰다 보면 칠이 벗겨지더라고요. 반면 이런 애들은 칠 벗겨질 일도 없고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473ml로 그란데 사이즈까지 들어가요. 지금까지 카페나 외부에서 작업할 때 쓰는 각종 아이템들 소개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나만의 꿀템이 있다 댓글로 공유 부탁드릴게요. 좋은 건 나눠 쓰자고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영상 끝까지 봐줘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열쇠였습니다. 안녕! 키 레이아웃이 function, control, command, function, control, command, function, command, option, command를 했나? Function, control, option, command.